Hi everyone! 10-Minute English 네이티브 필수 문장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I'm your host, Katrina. 네이티브 필수 문장에서는 실제 일화를 통해 영어 native speaker들이 사용하는 표현들을 배워볼 거예요. 저와 함께 느낌적인 느낌을 살린 영어 표현들 배워볼게요. 여러분이 조금 전에 하신 일이에요. 저를 만나시려고 TV를 켜고 채널을 맞추셨죠? 영어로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TV 시청과 관련된 여러 표현들 오늘 함께 살펴볼게요. Let's get it started! 자, 그럼 제가 언급한 표현들 하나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Where's the remote? Where's the remote? 원래 리모컨은 먼 거리에서 조종한다고 remote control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왔어요. 하지만 매번 remote control 달라고 하기에는 너무 길죠. 그래서 그냥 줄여서 remote라고 말해요. 그럼 Where's the remote? 라고 하면 리모컨 어디 있어? 라는 말이죠. 여러분 집에서 많이 쓰는 그런 표현이신가요? 물론 TV가 아닌 에어컨이나 기타 다른 리모컨에도 사용 가능해요. Where's the remote? 같이 읽어볼게요. 두 번째 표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Can I change the channel? Can I change the channel? Can I? 뭐뭐 해도 될까? 라는 표현이죠. 말 그대로 채널 바꿔도 될까? 라는 표현이에요. 그럼 Can I watch another TV show? 라고 하면 그렇죠. 다른 프로그램 봐도 될까? 라고 표현 가능하겠죠. 그럼 Can I change the channel? 이 표현 같이 듣고 따라해 볼게요. 세 번째 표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세 번째는 I've already seen this episode. I've already seen this episode 라고 하는 표현인데요. 먼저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을 게 미국 드라마는 시즌제로 이루어져 있는 특징을 가져요. 영국 드라마나 여러 다른 나라들도 마찬가지고요. 한 시즌이 몇 개월에 걸쳐서 방영되고 3개에서 20개 정도의 에피소드들이 포함된 한 시즌이 마무리되면 다음에 보통 그 다음 시즌이 방영돼요. 이렇게 시즌제로 방영되다가 길게는 시즌 20 정도까지 진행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때 한 시즌 안에 포함된 한 회차 회차를 우리는 에피소드라고 이야기해요. 그럼 I've already seen 이라고 하면 I have already seen을 줄인 표현으로 나는 벌써 봤어. 뭐를? This episode, 이 회차 나는 벌써 봤어가 되는 거예요. 나는 이거 벌써 봤어. 다른 거 보자. 이런 의미를 가지기도 하겠죠? 그럼 I've already seen this episode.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에듀티비 어학 프로그램은 말하자 사이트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기초영어, 중국어 공부는 말하자에서.